안녕하십니까. Korea TV Radio의 고정현입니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 동의안이 가결됐습니다. 민주당과 야권, 무소속에서 스물아홉 명이 이탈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초유의 사태를 맞은 민주당은 긴급 최고위를 소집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유엔 총회 연설에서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거래는 한국을 겨냥한 도발이라며 좌시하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북러 대신 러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년 전 숨진 의정부의 한 교사가 학부모 민원에 시달리다 사비로 보상금까지 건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른 학부모들도 고인의 교권 침해를 한 것으로 파악돼 교육청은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배우이자 패션 인플루언서인 기은세가 결혼 생활 십일 년 만에 이혼했습니다. 기은세는 오늘 소속사 서브라임을 통해 오랜 기간 함께해오던 이와 서로 앞으로의 길을 응원해주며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계속 좋은 작품과 활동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 남자 축구대표팀이 이십일 일 열린 항저우 아시안게임 조별리그 이 차전에서 태국을 상대로 사 대 영 완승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바레인과 삼 차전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조 일 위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우리나라는 경기 시작 십오 분 만에 홍현석의 헤더를 시작으로 전반에만 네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저는 아나운서 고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